엄마 이거.
아유, 우리 어머니 표정이 진짜 달라지네요.
아유. 아니 누가 보면 어디 저 멀리 어디 간 줄 알 거 아니야.
아니 계속 업고 있어야 되나 봐 진짜.
어머나.
어머.
윤희야 자꾸 거기 있지 말고 나와.
아 뭐라고? 아 뭐라고? 아 엄마가 안 지켜봐줘. 아 뭐라고?
어머.
윤희 엄마 기다리고 있을게 와.
아 엄마가 좀 데리러 와주라고. 아 뭐라고?
아니 본인이 나가면 아!
어머.
아이고.
어머.
아!
저런 저런 저런.
아!
아, 어떡해.
아 엄마가 안 와. 엄마가 안 와. 엄마가 안 와.
아, 어떡해.
엄마가 안 와. 아 엄마 가라고.
알았어.
아니야 가라고. 나가라고. 아 가라고.
어머.
왜?
어머, 어머.
무슨 말이야 또 이게?
없으면은 오라고 들어오면 또 나가.
반대로 얘기하고 청개구리.
예.
어머, 너무하네.
아 나가라고. 아 나가라고.
윤희 엄마 미안해.
아 나가라고.
아니, 뭐가 또 미안해요, 어머니. 아이고, 참, 어떡하면 좋아.
나가. 나가.
이야.
어머.
나가라고. 나가라고.
어머.
나가라고.
와, 진짜.
나가. 아 엄마 지금 다른 사람이랑 살 거야. 엄마보다 더 착한 사람이랑 살 거야.
아 다른 사람이랑 산대.
이게 무슨 말이야 또. 다 해주는 거 같은데 왜.
아 엄마가 안 돼. 엄마 뭐 사줘.
엄마 뭐 사줘?
알았어 사줄게.
저거 좀 들고 와.
뭘 또 사줘야 되는데.
자기 사달라는 거 찾는 거야?
어머.
인형.
어머나.
그 인형이 엄청 많던데 집에.
알아서 했어. 됐다.
어머님이 어쩔 줄을 모르신다.
딸하고 엄마 같지 않은 느낌?
재밌나? 응?
가요.
그 예전에 왜 가?
가라고. 아 제발 가라. 엄마 아빠가 안 가.
어머.
여보 가라는데.
뭐 아빠가 뭐 한 것도 없는데 그냥 아빠가 그냥 가라고 하네.
거실에도 자기 공간에 옆에 침범하는 것 같은 것처럼.
아유.
아.
응? 어딜 갖고? 아빠랑 놀지?
엄마, 아빠.
응? 왜 같이 안 해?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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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라. 알았다, 그만해라.
꺼져.
알았다, 그만. 알았다, 그만.
하나 그만해라고 하지.
어머, 아저씨야.
아저씨래. 아, 너무 서운하시겠다.
응, 미안하다, 됐지.
아.
방에 가, 오빠야.
아이고, 세상에.
벌써 이러면 어떡해.
엄마, 아빠 다 없애. 아빠가 싫어. 엄마, 아빠 없애줘.
아우.
어머, 너무하네.
미치겠다.
아휴.
응, 응. 알았어, 아빠.
사과해.
미안해.
갑자기?
뭘 미안해?
어머.
어허.
엄마가 뭐 빨리 못 들어서 미안해.
엄마도 싫어. 사라져버려.
어머나.
엄마 그럼 마트 갔다 올게.
난리 날 것 같은데 엄마 마트 가면?
아휴, 참.
아니야. 동생 왔다. 니 어디 왔다리 갔다리 하냐? 뭐 하는데? 뭐 하노?
쫓고 있어. 가라고.
가라.
무섭잖아.
아, 신고할 거야.
신고할 거야?
신고하는데.
그만해라고.
알았다.
납치범이야.
납치범아?
저거는 하도 많이 들어가 뭐 납치범은.
왜 그런 말을 해?
이렇게 저렇게 참고 계시지 저런 말에.
아, 근데 너무 속상하시겠다.
알았다.
나를 가장 슬프게 하는 것은 친구가 성을 바꿔 부르는 거.
성을 바꿔서
친구가 성을 바꿔 부르는 거.
성을 바꿔서
윤희가요?
아예 문장 완성 검사인데.
네네네. 금쪽이는 아빠 성하고 자기 성 이름의 성씨가 다르다는 거 알죠?
지금.
네.
네.
지금 알죠?
네.
아니 이제 조금 퍼즐이 좀 맞춰지는데요. 얘가 왜 그런지 더 알겠어요, 제가. 근데 좀 몇 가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네네네.
그러면 아빠는, 새아빠는 아이한테는 뭐라고 설명을 하셨어요?
전 설명을 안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빠가 뿅 하고 나타난 거잖아요. 그럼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는 네네, 네.
윤이 4살 때 나타났으니까 그냥 스며들듯이 그냥 아빠가 된 거예요. 아빠가 옛날에 돈 벌러 갔다 와가지고 이제 한국에 그렇게 네,
아, 외국에 갔다가 외국에 갔다 귀국했다.
그 진짜 흔한 레파토리.
네.
근데 그거 다 아는데?
그러면 자녀는 얘 하나예요?
아니요, 쌍둥이 동생 하나요.
쌍둥이가 있으세요?
네. 아니요, 쌍둥이 동생 하나요.
하나예요? 쌍둥이가 있으세요?
네.
일란성이요?
이란성 동생.
이란성. 아이고, 그렇구나.
그 걔는 어디서?
전 아빠가 키우고 있어요.
네. 이렇게 나눠서 지금 키우고 계시는
네.
한 번도 본 적은 없군요.
거군요.
없어요.
동생 있다는 거 알아요?
네.
예.
윤희는 알아요.
알아요?
네.
어머.
어머, 그걸 또.
그럼 동생은 어디에 있다고?
그냥 멀리 가 있다고 윤희가 지켜줘야 되는 윤희 쌍둥이 동생이 있다고는 알고 있어요.
불안하겠다, 늘.
근데 그 쌍둥이의 뜻을 아직까지 정확하게 몰라서.
아유, 어머니. 아유, 얘가
알아요.
아.
근데
아유, 얘가 초등학교
그거 알려주잖아.
근데
아니, 그리고 유튜브나 이런 것만 봐도 이 핸드폰에 모든 정보가 있죠.
2학년인데 어머니 쌍둥이. 아유, 이 어머니. 애를 너무 어리게 보시네요.
너무 옹용한다.
말도 안 되죠.
왜?
어머니.
네.
그러면 얘는 성을 김으로 하느냐 조로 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맞아.
이 모든 과정을 아이한테 알려주지
얘기해줘야
나 너무 너무 고민할 것 같아.
않으신 거예요.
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네.
불안하고.
얘는 어릴 때는요. 어려서 아무것도 몰랐던 거예요. 근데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 6살 반, 한 7살쯤 되면 그전에는 잘 눈에 안 띄던 것들이 눈에 보이면서 이제 이해하기 시작해요.
맞아요.
설명을 안 해줘도 알아차리는 게 있단 말이에요. 봤더니 유치원 다닐 때부터 보니까 자기 반 아이들 보니까 다 자기 아빠 성을 따르는 자기는 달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얘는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그러면 그 혼란에서 어떤 마음이 들까? 어떤 생각이 들까? 우리 아빠가 나를 낳은 친부일까? 진짜 아빠가 맞나? 여기서 한술 더 떠서 뭐가 문제냐면 엄마가 쌍둥이 동생이 있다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애한테.
와.
그 전에 해야 되는 사전 설명 없이 너한테 쌍둥이 동생이 있어, 이렇게. 그럼 얘는 지금 어디에 가 있는 거야? 그럼 얘는 누가 키우는
불안하겠다.
그러니까 누가 키워?
거야?
아빠는 여기 있는데.
혹시 만나기도 했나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 보세요. 그러면 얘는 지금 얘는 어디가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지금 어디서 크고 있어? 그럼 얘는 누가 키우고 있는 거야?
버렸다 생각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럼 지금 엄마가 안 키우면 얘는 그럼 버려진 거야?
그렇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나도?
나도 버려지면 어떡하지?
나도 유기불안.
여기서부터 호러물이야, 호러.
그러면 어떤 생각까지 드냐면 아주 머리가 영리한 아이라면 혹시 너 납치당한 거 아니야? 아동 유괴.
아, 그렇게까지요?
아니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아빠 납치범이야 이런 말을 해서 제가 지금 납치범 아니야라는 것도 이건 어떻게 보면 마음에 풀리지 않는 의문과 의심과 갈등 요소가 실험처럼 툭 튀어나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든단 말이에요.
납치.
맞아.
그러면 얼마나 혼란스럽고 불안할까? 그죠? 그러면 얘는 자기 출생의 비밀과 자기 기본적 탄생에 대한 자기 나에 대한 어떤 정체성의 혼란과 그리고 자기가 사랑받는 존재인가?
맞아.
나는 사랑받는 존재 맞나? 이거에 대한 끊임없는 의문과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것도 말도 못해. 왜? 물어봐서 그렇다고 그러면 어떡하지?
그렇다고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말도 못해.
무서울 것 같아 지금.
진짜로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묻지도 못해요. 도대체 왜 아빠랑 나는 성이 다른 거야? 친아빠 맞아? 이렇게 묻지도 못해. 응, 이럴까 봐. 엄마는 친엄마 맞아? 아닌데? 이럴까 봐. 끊임없이 버림받을 것 같은 그러한 과도한 두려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엄마를 옆에 붙여놓으려고 하고 그다음에 엄마로부터 사랑받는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들어줄 수 없는 아주 무리한 요구를 해서 아, 결국은 들어주네. 들어주는 거 보니까 날 사랑하네.
그걸로 확인하.
근데 아주 사소한 것도 거절로 받아들이고 거절해서 끝나지 않아. 나를 막 버렸다라고 느끼면서 막 과도하게 막
무너져. 맞아.
의미 부여.
예, 의미를 부여하고 화를 내고 막 화를 내는 정도가 아니야. 얘는 극도의 두려움 때문에 울고불고 하는 거거든요. 이해가 되잖아요.
너무 이해됐다.
얘 말해줘야 돼요.
엄마가 너한테 비밀을
와.
안다.
오빠도 우리가 오빠가 친아빠가 아니라는 걸 얘기를 할 거야. 해야 될 거야. 성이 다르니까. 오빠 얘기를
때가 되면 해야지.
나는 얘 아들이 지금 모르잖아. 못하게 자꾸 말리니까 친아빠한테 물어보지.
다 듣고 있었어.
어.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무서워서 엄마.
아휴, 세상에.
어머나.
네, 아 정말 아주 마음 깊은 곳에 숨겨둔
야.
와.
금쪽이의 마음을 들으실 수 있었습니다.
근데 윤희야, 엄마가 윤희한테 할 얘기가 있어.
이거 중요한 얘기거든, 윤희야.
아빠랑 엄마랑 윤희가 세 명이 가족이야, 윤희야. 그지? 우리는 행복하게 잘 살고 있지? 근데 윤희야, 윤희 진짜 친아빠가 있어.
여기 붙여.
친아빠가 있어. 근데 친아빠인데 여기서 우리 윤희가 나왔고 그다음에 이가 나왔어. 근데 엄마가 잘 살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이 윤희 진짜 아빠랑 헤어지게 됐어.
응.
그래서 엄마는 윤희랑 이렇게 둘이 살았거든. 그리고 윤희도 이 진짜 아빠랑 같이 살게 된 거야.
누가 제일 좋은 거야 그러면?
우리 윤희가 제일 좋은 거지.
엄마 아빠 다 사랑하니까. 엄마 아빠가 맞지?
그래서 엄마 아빠가 우리 윤희 조금 헷갈리게 했을 것 같은데
나 이제 놀고 싶어.
절대 윤희 손을 놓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윤희야.
왜 자꾸 그런 말 하냐고.